오늘 할 말씀의 제목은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거룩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거룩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어디에 있다고요? 우리의 거룩입니다. 거룩이란 말은 죄와 구분되었다. 죄와 구분되었다. 그 말씀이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죠. 그래서 그분은 죄를 알지 못하십니다. 그분은 죄와 관계가 전혀 없으신 분이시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거룩을 말씀하신다. 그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 주제입니다. 어제 말씀은 교회 공동체에서나 가정에서 의심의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를 주님의 거룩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셨는데요. 오늘 말씀은 같은 성경 본문에 있는 민수기서 5장 말씀입니다. 민수기서 5장 말씀은요, 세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요. 1절부터 4절, 오늘 본문 말씀 읽으셨죠. 5절부터 10절, 또 11절부터 마지막 절인 31절까지 세 부분 되어 있습니다. 어제 의심에 대한 문제, 아내의 부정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그런 의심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인지, 교회와 가정에서 의심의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그 의심의 문제 해결 방법에 대한 부분을 배웠죠. 그것은 민수기 5장 11절부터 31절 나머지 부분이었는데요. 오늘 민수기서 전체 말씀을 통해서 특히 우리 1절부터 4절 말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거룩하신 뜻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님들 신앙생활하면서 어떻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잘하는 것인지, 성경은 구약의 39권, 신약의 27권, 3, 97, 그래서 39권, 구약 39권, 신약 27권 이렇게 성경이 여러 권 있죠. 구약 창세기 여러 권의 말씀이 <clears throat> 있죠. 구약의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모세오경 비롯해서 예언서, 선지서, 소선지서, 대선지서, 시가서, 전도서 이런 여러 가지 구분에 따라 여러 가지 성경이 있고, 그 구약만 있나요? 신약의 마태, 마가, 누가, 요한, 공관복음에 또 바울서신, 일반 서신, 바울서신부터 13개 바울서신부터 해서 또 공동서신, 히브리서, 그런 수많은 성경을 또 계시록, 그 예언서인 계시록까지 구약의 39권, 신약 27권 방대한 성경은 정말 방대하거든요. 그냥 단순히 구약의 39권, 신약 27권 분량으로만 볼 게 아니고요. 성경을 아무리 아무리 읽어도 퍼내고 또 퍼내고 영적인 진리를 퍼내고 아무리 퍼내도 그냥 처음인 것 같아요. 항상 항상 그게 묵혀져서 아, 주의 말씀을 이렇게 방대하냐. 항상 읽어도 성경 얼마나 읽었겠어요. 읽어도 읽어도 아무리 주석책 펴고 연구하고 연구해도 날마다 새로운 것 같아요. 날마다 처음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그 영적인 그 성경의 방대함은 가히 측량 자체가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영원이란 시간을 주어도 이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 방대함을 알겠어요? 그러다 보니까요, 성도들에게 성경에 대해서 제대로 이렇게 처음부터 끝에 안 읽으신 분도 혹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그런 분은 아마 없으시겠지만요. 대부분 한번 읽으시겠지만요. 성경이 워낙 방대하고 연구하고 연구해도 뭐 신학자도 다 잘 몰라요. 그분들도. 교수님 뭐 제가 아시죠? 그분들도 잘 몰라요. 왜냐하면 성경은 워낙 방대하기 때문에 날마다 주의 앞에 겸손히 엎드리지 않으면 내게 주어진 말씀 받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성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고민이 하나 생긴다는 거죠. 도대체 그러면 이 방대한 성경을 통해서 주님 분명하게 speaking now, 지금도 말씀하시고 과거에도 말씀하시고 영원히 말씀하실 텐데 도대체 성경은 내게 어떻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잘하는 것이라고, 잘했다 칭찬받는 성도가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일까? 그 주된 줄거리, 어쩌면 강령, 으뜸되는 줄거리 도대체 무엇인가 하는 것이 성도들이 많이 궁금할 거고 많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 각도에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살펴볼 수 있겠지만요. 오늘 민수기서 5장 말씀을 통해서 참 어떻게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인가? 어떻게 주님께 칭찬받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인가? 도대체 하나님의 우리 향한 뜻이 도대체 무엇인가? 그걸 한마디로 성경 민수기서 5장 말씀이에요. 너희 거룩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다는 너희 거룩이다. 민수기서 5장 1절부터 31절까지 말씀은 세 번째 부분인데요. 민수기서는 인구 수를 센 거죠. 민수기, 백성의 수를 센 기록입니다. 그런데 그 수를 세서 이제 뭐 할까요? 군대 조직을 편성해서 광야를 행군하겠죠. 행군하기 전에, 본격적으로 광야를 행군하기 전에 민수기서 5장 말씀을 주었습니다. 그 민수기서 5장 말씀은 광야를 행군한, 광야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인생이거든요. 우리는 또 가나안이라는 땅으로 들어가잖아요. 우리 인생이거든요. 장차 우리에게 닥치고 다가올, 지금 우리가 광야와 또 어떤 분은 가나안, 약속의 땅 가나안 딱 들어계실 텐데요. 복된 땅은요. 우리 인생 여정이죠. 결국 인생 여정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도대체 무엇을, 무슨 말씀을 어떻게 하라고 말씀해 주시는가, 어떤 신앙생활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신 뜻인가. 민수기 5장 말씀 한마디로 거룩이다. 죄와 구분된 삶이다. 그 세 가지 부분 나누셨습니다. 1절부터 4절까지 부정한 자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해야 될 것인지, 5절부터 10절까지 5절부터 10절까지요. 너희가 다른 사람에게 죄를 지었을 때 어떻게 그 죄의 문제를 보상하고 해결할 것인지, 해소할 것인지, 즉 우리가 거룩을 유지하는 방법이죠. 계속. 마지막 아내의 부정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그것을 판결하고 해결할 것인지, 역시 우리의 거룩, 죄와 구분된 거룩한 삶을, 즉 우리의 삶의 거룩을 어떻게 유지할 것인지에 대한 핵심적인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 주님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아주 주님이 민수기 5장 말씀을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 거룩이다. 그렇게 말씀해요. 너희 거룩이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4장 3절 말씀, 신약성경이죠. 데살로니가 전서 4장 3절 말씀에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성도에게 편지를 쓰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한마디로 한 말씀을 이렇게 정의를 하십니다. 이 말씀은 신약성경이죠. 민수기는 구약성경이고요. 어떻게 신약성경에서 바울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한마디의 말씀으로 전해주셨을까요? 데살로니가 전서 4장 3절 말씀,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시죠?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뭘까요? 가로 얘기해 볼까요? 너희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구약과 신약을 쭉 만나서 한 줄기, 으뜸되는 줄기를 한번 탁 잡는다면 하나님의 뜻, 하나님 여러분과 우리에게 주신 삶, 그 한마디로 한 그 하나님의 뜻, 그건 거룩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연단하실까? 뭐 당연한 말씀이십니다. 거룩한 삶을 우리가 살지 못하고 죄와 구분된 삶을 살지 못하니까 우리의 구름과 거룩을 말씀하십니다. 성도는 삶을 살아가면서 목회자에게 아메리카에 수없이 질문하고 싶었는지도 모르죠. 또 성경 읽으면서 우리는 수많은 질문을 갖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 질문, 주된 질문 중 하나가 무엇이죠? 아마 여러분은 이렇게 질문하고 싶으셨겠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함께 하신다. 그 말씀은 목사님 설교를 통해서 수십 번 듣고 귀에 못이 박게 들었고 성경 열 때마다 성령이 함께 하신다, 성령이 함께 하신다, 성령이 함께 하신다. 그런데 도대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던 것이 내게 왜 느껴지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거기에 대한 민수기서 5장 해당 말씀입니다. 너희 거룩이라는 것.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의 욕심을 가운데 살아가고 세상 것을 좇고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세상을 살아가고 한 번도 주님 사랑한다고 말을 고백한 적 별로 없고 세상으로 온통 그 생각하고 살아가는 분이 주님이 함께 하시는 거룩한 죄와 구분된, 온전히 죄와 구분된 절대 거룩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걸 내가 느낀다? 그건 불가능한 일이죠. 그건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성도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함께 하신다는 것은 이론으로 하는 게 아니라 삶으로 하는 거거든요. 나와 체험을 통해서. 그러면 거룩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걸 어떻게 느낄 수 있어요?
당연하죠. 내가 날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묵상하고 그분을 주야로 생각하고 거룩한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거룩한 주님을 찬양하고 찬송 가운데 임재하신 주님을 체험하는데 그럼 그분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느끼고 임재를 모른다? 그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 성경의 고린도전서 말씀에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렇게 물어봤다는 거예요. 우린 모른대요. 우린 모르는데 하나님 우리 함께 하시는 거. 근데 성경 알지 못하느냐? 그건 뭐예요? 너희가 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거룩하신 하나님과 동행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거룩하신 하나님 날마다 생각하면 주님과 동행하는 것 모른다는 것은 알지 못하느냐? 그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네버. 있을 수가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 애인을 사랑하셔서 결혼하기 전에 날마다 생각하고 묵상하고 편지 쓰고 전화하시죠? 제가 예전에 만난 분을 보니까요. 그분 참 대단하시다고. 요즘은 핸드폰이 무제한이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무제한이 아니었어요. 근데 애인끼리는 무제한이었거든요. 그 당시. 날마다 꽂고 있는 거예요. 날마다. 저는 너한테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처음에. 나중에 보니까 본인끼리 얘기하는 거예요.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계속 몇 시간 계속. 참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날마다 생각하는 애인을 같이 있는 걸 모른다. 그건 불가능하잖아요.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오늘 그 하나님의 뜻은 거룩이다 라는 말씀을 이제 구체적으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왜 거룩이야? 첫 번째 말씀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이죠. 5장 1절입니다. 시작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5장 말씀은 사람의 계명과 교훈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거룩한 주님께서 지도자인 모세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뭐라고 말씀해 주셨을까요? 2절입니다. 시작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다시 말씀드리면, 한번 다시 말씀드리면요. 1절부터 마지막 31절까지의 말씀은요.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거룩을 원하시는데요. 우리의 거룩을 어떻게 유지하고 살 것인지 거룩한 자의 삶을 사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세 가지를 통해서요. 그러면 2절 말씀 보니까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그랬습니다. 여러분, 유출증이 무엇일까요? 계속 피가 흘러나오는 거예요. 일종의 혈루증입니다. 그러면 혈루증 있는 자를 이전 끝에 말씀 보니까요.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 너희 같이 못 있다는 거야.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는 거예요. 왜 유출증이 있는 자 가뜩이나 불쌍하게 여겨지는데 왜 계속 피를 흘리는 일종의 혈루증을 가진 자를 왜 진영 밖으로 내보낼까요?
피는 생명이거든요. 그럼 생명을 계속 흘려놓아줬어요. 그럼 피가 생명에 다 빠져나왔으니까 피가 계속 흘러나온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죽음을 가진 자와 같이 있을 수 있나요? 영적인 의미입니다. 단순히 그냥 질병, 유출증, 혈루증이 아니고요. 피는 곧 생명을 의미하거든요. 생명이 빠져나가는 건 죽음을 의미합니다. 죽은 자와 같이 있을 수 없죠. 영적으로 죽은 자와 같이 있을 수 없죠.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영적인 의미입니다. 종교적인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진영 밖으로 내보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영적인 죽은 자와 믿는 자 같이 있을 수 있나요? 천국 갈 때 여러분 영적으로 죽은 자가 천국 가시나요? 천국 가나요? 지옥 가나요? 당연히 영적으로 죽은 자는 지옥에 가죠. 하나님의 진영 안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건 불가능한 일이죠. 그래서 피가 밖으로 나간다. 영적으로 죽은 자, 죽은 자는 진영 밖에 결국 지옥에 있게 된다. 라는 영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2절 말씀이에요. 중간에요. 유출증 있는 자와 그 다음에요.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 여러분, 주검은 죽은 자죠. 죽은 시체입니다. 그러면 죽음은 왜 왔죠? 죄의 삯은 죽음이죠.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죽음은 죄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죄에 대한 결과입니다. 그러므로 죄로 인해서 죽은 주검, 시체는 부정할 수밖에 없죠. 그 시체 죄로 인한 결과로 온 죽음은 만지는 자마다 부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시체와 주검으로 그 시체를 만짐으로 우연하게든지 어떤 담으로 닿든지 우연하게 닿든지 하여튼 그 시체와 담으로 부정하게 된 자는 당연히 진영 밖에 있죠. 여러분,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를 가진 자는 결코 주님의 나라에 이를 수 없습니다. 주님이 그런 영적인 교훈을 2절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2절 끝에 보니까요. 어디에 두라고 말씀하시죠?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참 우리 마태복음 말씀 계속 생각나지 않나요? 성 밖에서 이를 갈미 있으리라. 딱 맞는 말씀 똑같은 말씀입니다. 진영 밖이라는 것은요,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가 단절되는 곳입니다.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보면요, 그 역사적으로 봐도요, 진영 밖에 있는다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졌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율법 외 밖에 있는 것이요, 어떤 제사 제도도 또 율법으로 말미암은 어떤 보호, 율법에는 보호가 있거든요. 가난한 자도 보호하고 보호적인 그런 또 제도적인 그런 게 있습니다. 율법의 어떤 보호도 받을 수 없고 율법으로 말미암은 어떤 제사, 하나님께 대한 제사 예배도 참여할 수 없습니다. 진영 밖은 곧 영적인 죽음의 장소죠. 우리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우리도 성 밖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잘 믿고 예수님의 피로 우리 모든 자 깨끗이 씻음받음으로 진영 아닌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천군 천사가 거하고 하나님을 거룩하게 영광스럽게 예배하는 그 하나님 나라, 그 천성 거룩한 새 예루살렘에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1절부터 4절까지 말씀 보면요. 2절 끝에 보면요. 2절 끝에요. 진영 밖으로 3절 중간에요. 다 진영 밖으로. 4절 중간에요. 4절에요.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냈으니, 다 영적인 의미입니다. 결국 예수님만 믿고 죄가 있고 그 죄의 부정에 접촉하듯 죄를 짓고 살아가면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는 말씀처럼 진영 밖에 영원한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영적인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주님은 부정한 사람의 처리에 대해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 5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은요, 이웃에게 행한 죄를 해소하는 방법입니다. 그 6절 말씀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입니다. 시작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란 말씀은, 사람들이 범하는 죄라는 것은요, 다른 사람의 손해를 입혔다, 다른 사람의 죄를 지었다, 다른 사람에게 물질적인 손해를 입혔다, 그 뜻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방법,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입혔을 경우에 다시 말씀드리면요, 이웃에게 행한 죄를 어떻게 해소하냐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 주님 민수기서 5장 7절 말씀 이렇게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 성경 여러 곳에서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7절입니다. 시작입니다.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뭘 더해요? 뭘 더하라고 말씀하셨죠? 5분의 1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죄를 지었으면 내가 잘못해서 내가 미안하다니까 용서해줘. 그렇게 말하면 안 되고요. 반드시 회개에 대한 증표를 보이라는 거예요. 이 회개가 참된 것이라는 회개 열매로 보이라는 거예요. 뭐죠? 5분의 1을 더하라는 거예요. 이 5분의 1 더하라는 것은요, 구약의 속건제와 또 관계가 있는데요. 어떻게 됐든요, 5분의 1이라는 것은 회개에 대한 열매입니다. 내 회개가 얼마나 진실한 것이 보여주는 증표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죄를 짓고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거나 손해를 입히면요, 말로만 할 것은 아니라는 것을 또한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그 회개가 얼마나 진실한 것인지 그에게 보여줄 필요가 있다. 회개의 열매, 회개의 증표라고도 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의 말로만 잘못했어, 미안하다니까 라고 말하는 것보다 내가 진심을 보일 수 있는 행동이 때로는 내 진심을 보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중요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오늘 민수기서 5장 7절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또한 다른 사람이 본의 아니게 해를 끼쳤더라도 내가 그 사람의 상처, 나를 위해서 받은 상처를 다는 못 갚을지 모르지만 어느 정도라도 보상해 줄 수 있도록, 그의 마음을 위로해 줄 수 있도록 내가 물적으로 어떻게 도와주거나 어떤 헌신하는 것도 참 필요하겠구나라는 말씀을 오늘 말씀을 통해 또한 배우게 됩니다. 그것이 구약 성경에는 뭐라고 말씀하시죠? 주님 구약책에 말씀하십니다. 피해액의 5분의 1을 더해갖고 더 줘라. 그러면 네 회개의 열매가 얼마나 진실한 것인지, 회개가 얼마나 진정해서 나온 것인지 상대가 알게 되고 마음의 상처도 치유받고 위로받을 것이다. 오늘 말씀 이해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결국 5장 어제 11절부터 말씀은요, 아내의 부정에 대해서 판결하고 그거에 대해서 판결하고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방법을 배웠기 때문에요. 결국 5장 1절부터 마지막 31절까지 말씀은요, 결국 세 부분이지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거룩한 성도로서, 거룩한 백성들로서 어떻게 거룩한 삶을 유지할 수 있는지, 거룩한 삶을 계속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지 진영 밖으로 내보내는 거니까요. 내 죄에도 회개하면서 그걸 갚아서 그 죄를 문제 해결하는 거니까요. 부정한 문제도 그것을 해결하는 거니까요. 결국은 우리의 거룩한 삶을, 내 거룩한 삶을 어떻게 유지할 것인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 거룩한 삶을 어떻게 유지할 것인지에 대해서, 즉 거룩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우리 주님 말씀해 주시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우리 주님은, 저도 목회자 신앙생활 하지만요, 저도 목회자가 아니라 주님 앞에 성도에 불과하잖아요. 지금 직분을 맡고 있지만 저도 주님 앞에 성도잖아요. 신자고. 근데 성도로서 주의 말씀을 이렇게 지키고 살아가면서 제가 깜짝깜짝 놀라는 것은요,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에게 얼마나 거룩을 요구하시는지 깨달을수록 목회자로서 성도로서 얼마나 놀란지 모릅니다. 아, 예전에 그걸 참 모르고 살았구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을 요구하시는데 그 이유가 3절 말씀에 분명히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3절 말씀 오늘 가장 중요한 포인트 핵심적인 말씀이기 때문에요. 이 말씀 꼭 기억하고 붙들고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5장 3절입니다. 시작입니다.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에 거하느니라 하시매. 아멘. 왜 성도가 거룩해야 되는지, 왜 부정한 것을 계속 밖으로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 하시는지, 왜 부정의 문제를 계속 해결하고 하시는지, 왜 너희가 죄가 있을 때 그것을 깨끗하게 해소해야 되는지 주님 한마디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은요, 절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이사야서 6장 3절 말씀에 이사야 선지자가 주님 만났을 때 어떤 환상을 보았죠? 성전 환상을 보았어요. 이사야서 6장 3절 말씀에, 이사야 6장 말씀에 성전 환상을 보았는데요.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을 호위하는 거룩한 천사들이 있는 거예요. 그때 이사야서 6장 3절 말씀에 이렇게 이사야에게 천사들의 음성이 들립니다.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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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다. 여러분 성경 읽으셨을 때 혹시 세 번 동시 반복되는 거 혹시 보신 적 있나요? 난 사랑이다, 난 사랑이다, 난 사랑이다, 난 인내다, 난 인내다. 그런 구절 보신 적 있나요? 없습니다. 어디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고 세 번 반복하거든요. 구약과 신약 통틀어서요. 여러 번 나옵니다. 하나님은 절대 거룩하시다 그 뜻입니다. 성경에 세 번은 강조거든요. 하나님은 거룩한 타협 자체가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죄에 대해서 절대 타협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완전하시면서 절대적으로 완전하게 거룩하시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거룩이 타협이 안 돼요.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그때 그 거룩하신 하나님, 죄와 조금도 타협할 수 없으신, 죄와 조금도 관계가 없으신 우리 만군의 여호와 주님 만났을 때 이사야서의 반응이 어땠나요? 이사야의 반응이 어땠나요? 이사야서 6장 5절 말씀에 거룩한 주님을 존전에서 뵙고 이사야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거룩하지 않나요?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거룩하신 왕을 배웠음이로다. 거룩한 환상을 본 거예요. 요한계시록 신약성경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 4장 8절 말씀은 그것이 또 안 나오나요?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어떻게 네 생물, 천상의 네 생물이 주님을 찬송했을까요? 사랑이시다, 사랑이시다. 그 하나님 사랑이시죠. 하나님 절대 사랑이십니다. 완전 사랑 그 자체예요. 그런데 세 번 말씀하죠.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온전한 사랑이신 주님은 온전한 거룩하신 주님이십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시리라 하고 그 하나님께서 오늘 민수기 5장 3절만 끝에 말씀이에요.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우리 심령 가운데 여러분 안에 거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죄를 멀리해야 된다고 주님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7절 말씀 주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셨죠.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You are the temple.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거, 우리가 하나님의 거하신 성전이라는 거. 이사야서는 성전 환상만 보고도 아이고 망하게 되었도다 그랬는데 고린도전서 5장 3장 17절 말씀 더 놀라운 말씀하십니다. 그 성전이 너희라는 거예요. 그 거룩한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신다는 거예요. 그 거룩한 성전이 너희가 성전이라는 거예요. 이사야는 성전의 환상만 봐도 자기 입술을 가렸는데 우리는 거룩하신 주님, 우리 그 주님 우리 안에 모시고 사니까, 우리 모시고 사는 우리들이 거룩하지 않고 세상에 속된 것 가운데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 죄 가운데 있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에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시죠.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냐. 예수님은 거룩하신 분이셨습니다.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본격적으로 행진하기 전에 그들에게 죄와 구분된 거룩한 삶을 요구하셨습니다. 우리의 삶도 똑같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거룩한 성전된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가르쳐 주시고 밝혀주셨습니다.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거룩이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주님께서 원하시는 이 거룩이 죄와 관계없는 거룩한 자의 삶이 되어서 주님께서 언제나 여러분과 우리와 함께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사랑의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의 우리를 향하신 뜻은 거룩한 자의 삶이라 말씀하신 주님, 세상의 죄와 세상을 사랑하는 이런 더러운 마음에서 우리를 멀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주님 모시고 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를 통해 성령님을 통해 더욱 우리를 성령님을 통해 더욱 거룩한 자의 삶이 되게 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